제가 이렇게 좀 여기 대한민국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북한 사람들은 자기 생명에 대한 그 어떤 가치?
네. 예.
이런 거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전혀 몰라요. 예, 자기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생명의 가치를 몰라요.
예. 어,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교육을 안 해요. 너 생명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거는 개인으로서의 가치는 없다. 네가 만약에 당과 조국을 위해서 수령을 위해서 충성할 때 네 개인의 가치가 있다.
음.
이렇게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뇌 교육이 굉장히 무서워요. 제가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잘 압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박사님 세대는 뭐 모르는 세대니까.
<laughs> 그렇긴 하죠.
그렇잖아요. 그때는 뭐 대한민국 그때까지만 해도 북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리 대한민국은 헐벗고 굶주리고 어, 학비가 없어서 학교를 못 다니고 이렇게 교육할 때고 그것도 믿었던 세대고, 지금은 그래도 많은 정보가 들어가서 많이 아는, 앎에도 불구하고 저러니까 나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거예요.
네. 네. 참 그거를 깨우쳐 줘야 되는데 우리가 어쨌든 그건 우리의 몫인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또 뭐 전쟁 얘기가 <laughs> 나왔던 김에 또 궁금한 거, 땅굴 문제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땅굴이 제가 좀 옛날에, 옛날이 아니라 지금도 드문이 보는데 저렇게 되게 즐겨보는 영화가 있는데, 만남의 광장이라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만든 영화인데 굉장히 웃깁니다.
예. 예, 예. 네. 네. 음.
옛날에 이게 삼팔선을 가르면서 해방이 되면서 이제 갈라진 거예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가족이 서로 갈라졌으니까 한 마을에서 땅굴을 파서 만나더라고요.
네.
그게 그런 영화예요.
아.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진짜 저렇게 땅굴이 남북으로 오고 갈 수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오. 아니, 지금 실제로 일 땅굴부터 사 땅굴까지 발견이 됐었어요.
음.
됐어요, 지금까지.
아.
저는 다, 저, 저는 일 땅굴, 이 땅굴, 삼 땅굴까지 가봤나?
어머.
다 가봤어요.
어, 어.
어, 그건 뭐 북한 애들이 판 게 맞고.
와.
왜냐하면 드릴로 다 이렇게 파는데 그 드릴이 저쪽에서 들어왔잖아요.
어. 음.
그 방향이.
그렇지. 어.
그거 보면 알아요.
아.
그리고 여기 실제로 땅굴을 파다가 왔던 사람도 있어요.
아.
김부성 씨라고 옛날에 제가 기무사에 있을 때 같이 근무했어요.
어.
그런 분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북한에 있을 때에도 땅굴을 판다는 얘기는 뭐 이렇게 심심찮게 들었어요. 그래서 땅굴을 판 것도 사실이고 실제 나온 것도 사실이에요.
음?
근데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지금까지 발견된 땅굴 말고 또 있지 않느냐.
아. 음.
저도 개인적으로는 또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뭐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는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걔네들이 예를 들어서 땅굴을 네 개를 팠는데 더 안 팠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음. 없죠. 네.
더 팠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네 개 파다가 말았을진 모르겠지만 이 네 개까지 나왔다는 거는 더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어, 그치. 음.
그래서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보통 북한의 남자들은 건설에 많이 동원됐다 왔, 왔잖아요.
네. 예, 예.
북한이 땅굴 제일 잘 파는 줄 알았대요.
네.
근데 대한민국 와서 보니까 이건 잽이 안 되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여기는 기차도 다 땅굴, 산을 다 팠잖아, 터널을.
네. 네.
그렇게 하고 심지어 지하도 팠잖아요.
네.
한강 지나가는 거 다 지하를 팠잖아요.
네.
땅 밑으로 팠잖아요. 물 밑으로 판 거잖아요.
저기 그 남해 쪽에 가면 바다 밑으로도 봤어요.
음. 해저터널.
해저터널.
인천에도 있잖아요. 해저터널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그걸 보고 와, 북한이 전 세계에서 땅을 제일 잘 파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이거를 알게 됐다 하더라고요.
북한이 파는 거는 완전히 그냥 이 인해 전술이에요.
음.
이게 제가 실제로 그 굴 파는 애들 가서 봤거든요.
음.
근데 북한에서 착암기라고 그러잖아요. 그 드릴인데 그 공기로 다 압축 공기를 쏴가지고 이거 드릴 돌리는 건데 그거 사람이 계속 들고 이렇게 파고 있어요.
음, 그치. 맞아. 어, 드릴. 어. 네.
그냥 혼자서. 그리고 그게 안 되면 정 이렇게 대고 햄머로 다 때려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거기다가 폭약 넣고 터뜨리고 이런 식으로 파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다 기계로 하잖아요. 사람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시청자분한테 조금 욕 아닌 욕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저희 게스트분이 나와서 대한민국에는 하루에 땅굴을 뭐 육 미터를 판다 했나 아무튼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네, 네,
앉아서 제가 그랬더니 이유미 씨는 땅굴 얘기 나올 때마다 댓글 쓰는데 뭐 안 보고 계속 그래요냐고.
네,
이십사 시간을 파는데 십육 미터인가 <laughs> 죄송합니다.
네.
또 기억을 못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 이상으로 판다라고 썼더라고요.
우리 여기서요?
예. 그러니까 땅굴 파는 속도가 굉장한 거예요.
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기계로 파면서 그게 뚫고 들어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나오는 그 버럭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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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흙, 돌, 이거를 빼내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거를 기계에다 바로 실어서 여기는 내보내니까.
그렇죠. 우리는 컨베이어에다 실어서 그냥 내기 때문에.
어. 아, 음, 음.
걔네들은 그거 다 밀차에다 실어갖고 빼내야 돼요.
인력으로.
인력으로.
아.
등짐지에서 나르거나. 그러니까 뭐 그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그냥 비교 상대가 안 돼요, 이제는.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우리 대한민국의 드라마나 예능 프로나 이런 것도 많이 들여보는 게 좋긴 하지만 바다 밑을 뚫은 땅굴도 있고, 어, 그리고 다 산을 뚫어서 길을 다 고속도로를 직선도로 만들었고, 뭐 이런 것만 보내도, 예, 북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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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엄청나게 무서워할 거예요, 걔들이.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제일 잘 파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 하고.
<laughs>
<laughs> 아, 땅굴이 지금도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뭐, 과학, 제가 과학자가 아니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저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봤을 때 걔네가 그렇게만 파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김정은이가 아무튼 삼 대 세습을 이어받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속담에. 삼 대째는 뭐 망한다.
네.
<laughs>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정말 망하기는 망할 것 같습니까?
저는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
다만 그거를 우리가 가만히 손 놓고 있는데도 망할 거냐?
음,
망하긴 하겠지만 상당히 그 저 망하는 기간이 많이 걸리겠죠.
음, 음.
그래서 왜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하냐면 일단 지금 국민들의 신뢰를 다 잃었어요.
그치, 이렇지.
그래도 옛날에 뭐 살아봤었잖아요.
음.
북한에 있을 때, 어렸을 때는 김일성, 김정일에 대해서는 뭐 막말로 막 개쌍욕은 안 했거든요.
안 했죠. 네, 네.
못하는 것도 있었지만 왜냐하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아, 안 하는 것도 있어. 음,
왜냐하면 저 어렸을 때는 배는 조금 봤지만 굶어 죽는 사람은 없었잖아요. 그리고 또 바깥에를 못 나가 보니까 야, 그냥 우리나라가 제일 좋은가 보다 이렇게 살았는데 음.
음,
이제는 뭐 굶어 죽는 사람까지 나왔고, 그리고 그 이 세습의 정당성이 없어진 거예요.
그렇지. 음, 음,
저희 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남쪽에서 비판을 했어요.
음,
어떻게 비판을 했냐면 김일성으로부터 김정일까지 가는 건 세습이다.
음. 아, 그치.
근데 세습이라는 말을 북한이 제일 듣기 싫어해요. 그거 잘 모르시죠?
아, 그렇구나.
세습이라는 말 정말 싫어해요.
어,
걔네들이 그 북한에서 조선 역사를 배울 때 옛날에 이조 봉건 왕조 하고 그건 혈통본이라고 해서 세습됐다고 맨날 욕했잖아요.
음, 음, 그쵸. 어. 아, 그래서, 아,
근데 저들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자기들도 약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남쪽에서 막 비판을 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론적으로 설득을 하지?
아하, 음, 음, 음,
그러다가 내세운 게 뭐냐면 인물본이라는 거예요. 인물본이.
음,
김정일이 똑똑하고 위대하다. 그래서 지도자가 됐지 김일성의 아들이라서 꼭 된 건 아니다. 이렇게 막 억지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뭐냐면 그래, 그 한 번은 그렇다 치자.
음,
그럼 두 번째는 또 뭐냐 이게. 세 번째는 이거 삼 대는.
음,
그러니까 이게 설득력이 없어진 거예요.
음.
그런데다가 이제 막 굶어 죽고 막 하죠.
팔려가지, 굶어 죽지.
굶어 죽죠. 그러니까 인민들의 신뢰를 잃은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는 뭐냐면 아이, 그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민심을 많이 잃었죠. 음, 음.
외부 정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음.
옛날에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죠.
철저하게 차단했어요. 근데 이제는 외부 정보 막 들어가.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머리를, 머리에서, 머리가 깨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다른 생각하고.
그치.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저거는 망할 수밖에 없다.
음.